안녕하세요. 자기경영 SMBA 벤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 하시는 일을 10년, 20년 지나서도 계속 한다고 하면 그 순간이 상상이 잘 되시나요? 만약 상상이 잘 되시는 분이면 정말 복 받으신 겁니다. 좋아하는 일을 평생 이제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거니까요. 근데 저희가 대부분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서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좋아하는 일을 수익화를 해서 아, 내가 이 일로 정말 살고 싶은데 라는 고민은 많은데 할 수 있는 방법은 잘 못 찾고 있거나 시도를 못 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죠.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요즘에 디지털 노마드를 원하는 분이 되게 많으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딱 원하는 시간에 커피숍을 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니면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딱 마시면서 베이글로 아침을 먹고 여유롭게 책도 좀 보고 그렇게 하루를 시작하는 거 상상만 해도 너무 여유롭고 행복하지 않나요? 저는 너무 기분이 좋네요, 생각만 해도. 그래서 살아가고 싶은 모습은 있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어떻게 좋아하는 걸 찾지? 라는 고민도 많고 좋아하는 걸 해야 되나? 아니면 잘하는 걸 해야 되나? 라는 고민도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그 고민을 하면서 20대 시간을 대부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34살입니다. 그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사이에서 이거를 좀 교집합을 찾아가는 과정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이 유튜브를 찍게 되는 것도 그런 과정 중에 일환인 것 같고, 애플의 고 스티브잡스 스탠포드 연설에서 보면 저희 connecting dots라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저희가 찍어온 삶을 살면서 찍어가는 점들을 결국에는 나중에 되돌아봤을 때 다 어딘가에서 이어지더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저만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 제가 주변에서 이렇게 친구들도 많이 이야기를 해보고 하다 보면 느끼는 게 찍어온 점이 몇 개 없어요. 그 말은 다양한 시도를 못 해보고 있는 환경에 살고 있거나 아니면 그런 시도가 겁이 나서 못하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았어요. 저는 제가 느끼기에는. 저는 20대를 지내면서 화학공학을 다녔지만 정말 다양한 시도를 했고 3년 동안 휴학을 쉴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놀면서 외국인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여기서도 놀고 저기서도 놀고 영어 과외도 해보고 막 정말 다양한 것들 해봤었거든요. 그리고 회사도 지금은 뭐 네 군데를 다녀보고 해외 영업도 하고 채널 관리도 하고 채널 발굴도 하고 국내 영업도 하고, 근데 그렇게 해도 아, 정말 내가 좋아하는 게 뭐지? 라는 고민이 많았고, 그러면 안 해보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라는 걸 너무 강하게 믿기 때문에 저도 지금 이 유튜브를 찍는 순간까지 오기까지 작년 9월 달에 아, 뭐라도 하자 라고 하면서 인스타그램을 일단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정말 간단해요. 그 많은 소셜 네트워크들 중에서 그냥 가장 많이 써봤고 그게 끝. 그래서 제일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프로젝트나 이렇게 혼자만의 꽁냥꽁냥 하는 것도 목표는 있어야 앞으로 좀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그 connecting dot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그 점 한 개가 약간은 견고하게 찍혀야 다음에 도움이 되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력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작은 목표는 1년 뒤에 지금 내가 1일 1 포스팅하는 내용을 바탕으로 불안과 위로글을 적었으니까 괜찮아 불안이야 라는 도서를 출판을 하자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 출판은 못했죠. <laughs> <laughs> 그치만 그 덕분에 뭐 물론 주제는 바뀌었지만 지금은 이 자리에 오게 됐고, 그리고 그 지금 동기부여랑 자기계발을 쓰게 되는 1일 1 포스팅하는 그런 빵댕이 힘을 가지게 됐고, 시간 관리하는 방법, 직장인이면서 하루에 1시간만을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쓰고, 그리고 이 컨텐츠를 모으는 방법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고, 그런 것들을 또 배울 수가 있었긴 했어요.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이런 선택들을 마음속에서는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지만 당장 내리는 게 쉽지 않을 수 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을 키우다 보니까 운 좋게 브레이커스라고 하는 곳에서 협찬이 들어와서 강연을 갔던 자리가 있는데, 제가 각각 파트마다 기억에 남는 부분이 있었지만 현승원 대표님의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의사결정 방법이었어요. 그분이 의사결정을 할 때는 회사였기 때문에 특히 최종 목표는 매출로 잡혀 있었고, 의사결정 방법 중 뭐 예를 들어서 A를 하고 있는데 B라는 방법을 누가 제시를 했어요. B가 매출을 더 잘 일으킬 수 있는 방법이다 라고 하면 바로 B를 선택해서 액션을 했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희 레벨로 내려와서 일상으로 적용을 바꿔보면, 돈이 풍성하진 않더라도 직장인이거나 돈을 조금씩 벌거나 하면 그래도 자신에게 조금씩은 투자할 수 있잖아요. 요즘엔 어디서나 뭐 책을 산다든지 유튜브 뒤져보면 방법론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하고 싶은 게 있고 정했다, 그리고 이게 나에겐 지금 가장 많은 리소스가 시간이니까 시간을 투자하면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바로 시작하는 겁니다. 뭐 내일부터라도 시작하는 거죠. 저도 그렇게 시작했던 것들이 꽤 많고, 그 덕분에 인스타그램을 계정을 2개나 키우고 있고 <laughs> 최근에 또 한 개를 더 시작했습니다. 브랜드랑 브랜딩 좀 관련해서 인스타그램에 브랜딩 하라 라고 하는 걸로 시작을 했고요. 그거 말고도 창업 부트캠프라고 하는 8주짜리 라이프 해킹 스쿨에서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디자인과 마케팅 등등등 가르쳐주는 거를 듣고 있고요. 그리고 직장생활도 병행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튜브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 근데 계속 방법이 생기고 또 같이 해보고 싶은 사람들도 생기고, 이게 시간이 누적이 쌓이다 보면 저도 더 낫게 만드는 방법도 생기고, 그래서 다른 분들이 처음에는 뭐 이게 다 너의 자산이야, 이런 것도 도움이 돼, 20대는 고생을 해봐야 돼 라고 했던 것들이 그게 맞나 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 봤을 때는 꽤 일리가 있는 이야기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긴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푹 쉬시고 내일도 파이팅입니다.